뭔가 그 들라크루아가 발표했던 그림이 살롱에서 화제가 되고 이 사람이 비난을 받았을지 몰라도 그만큼 유명세는 생겼어요.
음, 네, 네,
그 이후에 또 이번에 발표했던 그림도 뭔가 사람들한테 잠깐만 이렇게 해도 돼? 하는 충격을 줬던 그림이 있는데, 이 다음에 보여드리는 그림은 사르다나팔로스 왕의 죽음이라는 그림이에요.
음, 네,
그래서 사실은 주제 자체는 역사적인 주제이죠. 그러니까 아시리아의 마지막 고대 제국이었던, 중동 지역 고대 제국이었던 아시리아의 마지막 왕 사르다나팔로스가 자기를 반대해서 궁정으로 쳐들어오는 반란군이 이제 마지막 장벽을 넘어서 좀 이따 도착을 할 거다는 얘기를 듣고, 응, 그러면 내가 그동안 사랑했던 나의 여자들, 뭐 이제 후궁이나 이런 시녀들, 그리고 내가 사랑해서 모았던, 좋아했던 말들을 전부 내 앞에서 죽이고 나도 같이 죽고 그냥 끝을 내겠다.
네, 음, 음, 음,
이랬던 사건을 그림으로 그린 건데, 이 그림은 전체 다가 기존의 어떤 학교에서 가르치는 이 어떤 프랑스의 미술의 전통이나 조화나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거의 뭐 에너지가 사방에서 터져 나오는 그림이 돼서요.
음,
여기 나오는 것이 지나치게 혼란스러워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되냐고 얘기가 되는, 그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도 화제가 됐었던 굉장히 대형 사이즈의 그림이에요.
음,
그래서 들라크루아 그림들 중에서 유명한 그림들은 대체로 루브르에서 드농관의 가장 큰 방에 전부 모여져 있는 바람에 여러분들이 그 사이즈에도 일단 놀라실 만한 그림들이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여기 안에서도 이제 낭만주의의 들라크루아를 규정할 수 있는 여러 요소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
저는 낭만주의가 처음에 어려워서 아까 그 그림도 그렇고 키오스의 섬도 그렇고 이것도 사르나 이 그림도 어떤 격정적인 감정을 표출하는 걸 낭만주의라고 뭐 예, 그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카테고리를 만들었거든요.
네네. 네네. 예. 음. 네네, 그렇죠. 네.
예, 근데 만약에 이런 거를 <laughs> 만약에 상징주의나 이런 사람들이 또 그릴 수 있잖아요, 그렇죠?
예. 그렇죠.
예, 근데 이게 느낌은 그럼 상징주의가 구스타프 만약에 모로가 그렸다면 이처럼 이거를 좀 더 아름답게 그리는 거고 얘는 더 격정적인, 그러니까 대상을 똑같은 걸 그려도 그 상징주의가 그렸을 때 하고 그 낭만주의가 그렸을 때 같은 주제를 그린다면은 그 결정적인 차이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
네. 음, 음, 음. 네네.
어떤 감정선으로 볼까요?
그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대신에 어떤 분들, 만약에 이제 초심으로 보셨던 분들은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뭔가 감정이라는 게 도대체 뭔데 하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.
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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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 박사님께서 사실은 약간 좀 망설이는 구간도 그런 게 생기실 것 같은데,
그래서 감정이라기보다 격정적인, <laughs> 과한, <laughs> 과장된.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지금 말씀하셨던 거를 화가의 입장으로 돌려놓고 생각해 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.
예, 음, 음,
왜냐하면은 그 다비드가 처음에 그림을 그렸을 때는 자기는 요게 교본이 되기를 바라는, 그래서 내 그림이 자기 물론 야심도 있지만 내 그림이 뭔가 정돈하는 요소가 돼서 이게 표준 교본처럼 교과서처럼 사람들이 받아주기를 바라는 게 있었는데, 들라크루아는 이 속에서 자기가 매혹적으로 생각하는 에너지, 그게 폭력과 격정과 서로 간의 충돌, 대립 이런 에너지를 터트리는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고 그 안에 색채감과 운동감과 다 들어가는 거였었는데, 모로는 이 사람이 상징주의라고 얘기를 하는 게 우리가 보이지 않는 세계를, 우리가 이때까지 몰랐던 세계를 상상의 색감, 상상의 표현으로 이 완전히 없었던 데서 새롭게 끌어내는 상상을 만들어내는 게 이 사람의 입장이었었어요.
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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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, 운동감. 아, 예, 예, 예. 음, 음, 음. 아, 그쵸. 사실적이지 않다.
네, 그래서 그쵸.
훨씬 덜 사실적이다. 그러고 보니까. 아, 예.
그래서 이 사람이, 그러니까 작가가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다라는 그 목표에 집중을 해서 분류를 조금 해주시면, 들라크루아나 아니면은 이 사람의 친구였었던 제리코 같은 사람들은 어떤 삶에서 우리가 인생에서 느껴지는 드라마틱한 장면과 그 격정, 인간이 나타내는 불합리에 가까운 폭력이나 아니면은 열정 뭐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면은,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 나름대로 자기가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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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그걸로 구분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쵸. 예. 좀 감이 잡히는 것 같아요. 제가 낭만주의는 그냥 이거는 감정이 격하고 뭐 이렇게 동양 뭐 이렇게 이렇게 나름대로 해서 했는데 선생님 설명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
네.
저 구스타프 모로하고 격정적인 차이를 <laughs> 그 크리티컬한 그 차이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그렇죠. 예, 요 그림은요.
예. 예.
이 그림 역시도 시인 바이런이 자기가 썼던, 그 바이런은 일단 역사 문제에 상상을 가미해서 쓰는 시들이 되게 많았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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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있었다는 증명이 안 되는 거죠.
예, 이거는 실제로 사르다나팔루스가 그런 적도 없었고, 실제로 아시리아가 멸망할 때 이런 일이 나타나지도 않았었는데, 이게 약간 서구식 오리엔탈리즘도 들어가 있는 오해와 과장들이 있는 거기는 해요.
그 시에 기반을 해서. 예. 예. 음.
그런데 실은 그걸 떠나서 들라크루아의 이 그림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폭력적이거나 안 그러면 여기에 뭔가 끌리는 매혹의 위험한 매혹이랄까 그런 것들을 모두 다 모아서 에너지가 충돌하고 막 힘이 폭발을 하는 그런 장면을 그려냈기 때문에 전통이냐 아니냐의 문제를 떠나서 굉장히 특별한 캐릭터의 그림이 나타났다고 보시면
근데 좀 아이러니한 걸 느끼는 게 이 시대가 이제 오스만 투르크가 몰락하고 그때까지는 그리스나 아테네 이런 게 갇혀가지고 유럽 사람들이 볼 수가 없었잖아요.
네. 네네. 그렇죠.
그랜 투어나 이렇게 가도 이태리 땅만 가지 그리스 땅은 못 갔잖아요.
그렇죠.
이제 이때쯤 돼서 아마 뭐 오스만 투르크가 몰락해서 다 가는데 그러면 사실 그리스적인 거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로마적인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잖아요.
네.
건축이나 이런 데서.
그렇죠. 예, 그렇죠.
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걸 보고 로만틱이라고 하니까 <laughs> 예, 그레코가 아니고 로만틱이잖아요.
예. <laughs> 그렇죠. 예. 예.
그렇죠?
네. 그래서 그레코 로만의 그 로만하고 여기에서 로만은 조금 구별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똑같이 써놓은 단어를 가지고 왜 이렇게 다를까 하는 약간 모호함은 좀 말씀드려 있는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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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고전주의가 다비드나 예를 들어서 앵그르 같은 경우는 로만스러운 로마 역사를 많이 한다면 그 뭐 이건 물론 역사는 아니지만 바이런의 시에 근거한 거지만 약간 그레코 하잖아요.
네네. 예, 예. 예. 네네. 그렇죠.
그레코한 게 로만틱인 거야, 낭만주의.
네, 그렇죠. 예.
그래서 아 제가 이 얘기를 한번 언젠가 하고 싶었는데 하는데 지금 하게 됐어요.
네. <laughs>
<laughs> 선생님 이런 얘기죠, 그렇죠?
예. 그 약간 예, 명칭에서의 헷갈리는 것들이 조금 문제기는 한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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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그런 구분을 정확하게 두지 않고 쓰는 것 때문에 생기는 혼란 같은 느낌이 저도 듭니다.
그 선생님 이제 왜 들라크루아가 저는 옛날에 제가 조금 그 글을 쓸 때 들라크루아가 인상주의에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좀 주장을 하는 그 기법을 특히 그의 붓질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.
네. 네네. 예. 그렇죠. 예.
그 선생님 붓질에 좀 포인트를 두고 조금 얘기 좀 해주세요.
붓질을 이제 들라크루아의 예, 이전 작가들하고의 비교해서 들라크루아의 그림 중에서 맨 마지막에 해당을 하는 그림이 있습니다.
예. 그 이전의 작가들하고 약간 비교하시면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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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쵸. 뒤에 가면 더 풀어지죠, 붓이.
예, 점점 더 그림이 풀어지게 되는데, 예, 들라크루아가 벽에다가 그렸던 그림이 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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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예. 음, 음,
이제 파리의 생술피스라는 성당에서 야곱과 천사의 결투를 그려놨던 그림, 성경을 소재로 하고 있는 그림이거든요.
음, 예,
근데 이 벽화의 풀숲 쪽을 그렸던 그림들이 원래 전통적인 그림이었었다고 한다면은 나뭇잎의 테두리까지 완벽하게 여기는 이 색깔로 칠하고 여기는 이 색깔로 칠하고 하는 게 있었을 거예요.
음, 예,
근데 들라크루아의 그림이 특이하게도 이 나뭇잎의 색깔을 구분을 정확하게 하는 게 아니라 색깔들이 중첩이 돼서 나타나도록 한 다음에 멀리서 우리의 눈으로 그 색깔을 종합해서 바라보게끔 하는 게 있었어요.
음, 음,
이 기법은 사실은 인상파들이 나중에 점묘법을 한다거나 색깔을 해체를 하거나 하면서 자연스럽게 눈이 섞어서 훨씬 더 정교한 색깔을 만들어내는 느낌을 주는 거하고 기법이 거의 비슷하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그 색깔을 칠할 때 색깔을 선택함에 있어서도 이 약간 광학자들이 색상원 표를 이용했던 것처럼 그 표에 있는 것들 어떤 색깔이 돋보이도록 어떤 색깔 옆에서는 뭐 어떤 색깔 옆에서는 뭐 해서 보색이 되도록 하는 대비가 있었기 때문에 색깔이 다른 사람들이 그림을 전부 다 완성화해서 하는 것보다는 더 입체감이나 아니면 더 생동감이 있도록 표현을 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.
음, 음, 음,
이것 때문에 아마 박 선생님이 얘기하셨던 대로 들라크루아가 오히려 조금 더 먼저 인상파들이 해놨던 기법을 자기가 시도하고 실험을 해본 적이 있었다고.
음, 음. 그쵸, 많이 풀어졌네요, 보니까.
예, 이미 그림 붓질도 그렇게 됐었는데 그런 게 좀 나타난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그럼 얘 벨라스케스하고는 차이는 벨라스케스도 좀 풀어졌잖아요.
그렇죠.
그 들라크루아가 벨라스케스를 했나요?
벨라스케스도 사실 이제 지금까지 해왔던 이건 조금 거친 비교일 수는 있는데 어떤 전통을 이야기를 할 때 견고하게 있던 전통 그리고 신고전주의는 이탈리아에서부터 계속해서 차분하게 흘러왔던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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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런데 이탈리아가 아니라 그 외곽 지역에서 있었던 스페인 사람들의 예술이나 이런 것들 역시도 그 본토에 있었던 거하고 뭔가 다르면서 자기 개성이나 아니면 에너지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들라크루아나 마네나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벨라스케스 같은 이 스페인에서 자기 나름의 전통을 꾸렸던 또 개성적인 사람들을 참고를 하게 됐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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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,
지금 말씀처럼 그렇게 벨라스케스가 해왔던 새로운 기법들이 이 사람한테도 연관이 맺어지는 점은 있는데 들라크루아가 벨라스케스 거를 참고하고 자기도 그 벨라스케스에 대한 거를 좋게 평가는 했는데 정확하게 연결된다고 보기는 조금 그럴 것 같습니다.
음, 네. 갑자기 루벤스 생각나네요. <laughs> 예, 예, 루벤스 생각납니다.
루벤스하고는 많이 연결돼 있다. 왜냐하면은 들라크루아가 굉장히 존경했던 이제 자기 전세대 화가 루벤스였었거든요.
예, 예. 아, 루벤스를 더 봐야겠다. 예, 예, 루벤스.
그 에너지에 대한 것이나 아니면 그 흐름, 굉장히 유려하게 지나가는 운동이나 색감에 대한 흐름은 루벤스 영향이 분명히 있거든요.
네네. 네. 아, 재밌어요, 그림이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.
예, 네.
그,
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아마도 들라크루아를 얘기를 할 때 항상 얘기하게 되는 민중을 이끄는 자유여신이라는 그림 얘기를 잠깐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예. 아, 안 할 수는 없다, 그쵸?
<laughs>
<laughs> 이거 프랑스 대혁명이 아니라는 거.
그렇죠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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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프랑스 대혁명은 보통 저희들이 얘기하는 거는 1789년도에 있었던, 그리고 그 혁명으로 인해서 혁명 정부가 들어서고 몇 년 있다가 루이 16세를 사형을 시키고 마리 앙투아네트까지 죽였던 그 혁명이 보통 연상이 되기 때문에 혁명에 대한 그림을 봤다 하면은 아, 1789년 혁명이겠다 생각을 하시는데, 들라크루아는 태어났던 해도 1798년 이미 혁명이 있고 나서 한참 있다가고, 이 사람이 성장했었을 때는 나폴레옹 시대였다.
음, 네, 네,
그 나폴레옹이 몰락을 한 다음에 왕정 복고가 됐었을 시점이에요.
음,
그런데 그 복고된 왕정, 이제 다시 한번 프랑스 복고주의가 돌아왔을 때 그때 왕정이 루이 18세하고 샤를 10세라는 왕의 시대가 지나고 나서 붕괴가 됩니다. 그게 이제 7월 혁명이라고 하는 사건이 있었던 것 때문인데요. 이 7월 혁명이 복고주의 왕정한테서 지독하게 억압돼 있던 자유를 되찾아오겠다고 사람들이 일으켰던 혁명이었었어요. 그래서 이 혁명이 터졌던 1830년에 파리에서 있었던 사건을 들라크루아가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토대로 이 그림을 그리게 됐기 때문에 이 그림은 아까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 대혁명이 아니라 1789년이 아니라 1830년 7월 혁명을 그린 그림이 됩니다.
음, 음, 음. 그 선생님 또 질문 들어가도 돼요?
네.
그 지금 만약에 우리가 데모를 한다고 만약에 학생들이 데모하는 그림을 그리면 그 낭만주의 아니죠.
음.
사회적인 거 아니에요? 사회의 어떤 우리가 그러면 학생 운동하던 80년대 그런 거는 어느 분야에서 어디 낭만주의라고 안 하잖아요.
어,
사회 참여 뭐 이런.
보통 참여예술들은 이제 뭐라 그럴까요?
네, 네,
그 걸개 그림이나 아니면 이런 데서 민중 그림 뭐 이런 쪽으로 민중예술 쪽으로 설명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
네, 네, 네,
그런데 여기에서의 낭만주의는 저희들이 이제 시대가 지나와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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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떻게 아까도 말씀드렸던 거대로 작가가 그것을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고자 했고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게 뭔지에 대한 게 있을 것 같아요.
아, 예, 음, 음,
그래서 민중예술이나 아니면 참여예술들은 이 우리들의 저항을 예전부터 해왔던, 예, 예전부터 해왔었던 저항의식, 그리고 전통이 있는 또 농민들이 그렇게 될지 몰라도 또 노동자들이 그렇게 될지 몰라도 눌렸을지 몰라도 언젠가는 자기 걸 되찾아올 힘이 있고 이 사람들의 그 뭐라 그럴까요?
음. 아, 참여예술, 참여예술, 맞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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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진심 같은 걸 담으려고 투박하지만 단순하고 힘있게 그렸던 것들이 그런 참여예술 계통의 그림이라면요.
음, 예,
만약에 어떤 그림을 그렸을 때 지금 학생운동을 했다거나 민주화 운동을 했었다거나 하는 그림 속에 이 낭만주의자들이 하는 것처럼 에너지와 격정이 폭발을 하고 하는 것들에 중점을 뒀다면은 그거는 낭만주의 계통의 그림이라고는 할 수 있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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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렇구나.
예.
이 그림 밑에 이렇게 보면 제리코 뗏목 그 생각나요, 저는.
네. 그쵸. 메두사의 뗏목을 지금 박사님이 정확하게 보신 건데요.
예, 뗏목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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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원래 테오도르 제리코라는 메두사의 뗏목을 그렸던 화가하고 외젠 들라크루아하고는 서로 고등학교 선후배 사이였었고 둘이서 같이 공동 작업을 하는 일도 있었고 그리고 제리코의 메두사의 뗏목 때도 새로운 구도를 위해서 이 시신들에 대한 밑에 바닥에 스케치가 필요했었는데 그때 들라크루아가 실제로 모델이 돼준 적도 있었어요.
예, 예. 음, 음, 음,
그리고 흑인 하인도 모델이 된 적이 있었고 들라크루아 역시 반대로 제리코하고 같이 작업하는 동안에 그 스케치들을 자기가 모아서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자기도 이 그림 안에다 그거를 써놓게 되니까 아마 비슷하게 서로 비교가 될 수 있을 겁니다.
음, 음, 음. 그리고 여기도 왜 그 시대 때 왜 경치 그림 보면은 꼭 폐허가 들어가는 게 있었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여기 이 폐허가 있는 게 그 시대 때 유행하던 그림 같은 느낌이 들어요.
네. 음. 네.
항상 보면 멋진 건물보다는 다 쓰러져가는 폐허가 한때 막 그런 게 되게 유행이었잖아요.
네네네. 음. 예.
못 비켜간 것 같아요.
예. 근데 이것도 이제 조금 재밌는 구간인데요.
예, 예, 예,
이게 이제 뭐냐면은 이 예전의 역사화들은 로마 시대 때 폐허를 꼭 집어넣으려고 했었어요.
<laughs> 예, 예,
이제 말씀하신 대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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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런데 지금 이 들라크루아의 그림, 민중을 이끄는 자유신 속의 저 폐허는, 그러니까 폐허라기보다 저 장소는 노트르담 성당하고 시대섬 쪽이거든요.
예, 예. 아, 예.
그런데 그게 포화, 연기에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마치 역사화에 등장하는 일종의 세트 같은 장치를 하고 있는데 당시 사람들이 봤었으면은 우리 도시인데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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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하면서 현장감 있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, 오히려.
예, 예, 예,
그런데 한 가지 이제 재밌는 것은 이게 벌어졌던 장면을 바스티유 광장 쪽이라고 한다면 노트르담 성당은 절대 저렇게 보이지 않습니다.
예, 예. 아, 예.
그래서 이거는 뭔가를 여기에 구도 안에다 집어넣으려고 약간 끼워 맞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끼워 맞췄구나. 아, 그리고 들라크루아 때까지는 들라크루아는 그렇게 색을 그만의 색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네. 그럴 수도 있는데.
예, 그만의 그래도 약간은 그 고전주의처럼 중간색에서 조금 벗어나긴 했지만 아까 뭐 그 노예 나오는 거 거기는 조금 색깔이 격정적인데 색의 변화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
네네. 예. 예, 예. 예, 예. 네네. 예, 예.
색이 많이 쓰긴 하는데.
예.
예.